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나 사람이 준비되었다고 느끼는 순간보다 조금 더 이른 시점에 찾아옵니다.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의 삶은 이미 한 방향으로 굳어져 있었습니다. 고향이 있었고 가족이 있었고 익숙한 문화와 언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가진 것 위에 머무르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가 의지하던 모든 기반에서 한 걸음 떨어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요는 떠나라. 떠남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의지의 전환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안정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로 삶의 중심을 옮기는 결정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목적지를 자세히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지도도 주지 않으셨고 도착 시간을 알려주지도 않으셨습니다. 오직 약속만 주셨습니다. 내가 네게 보여주겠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모든 것을 이해해서 시작된 믿음이 아니라 말씀을 붙들고 움직인 믿음이었습니다. 그는 앞으로 무엇을 만나게 될지 몰랐지만 누가 자신을 부르시는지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떠났습니다. 믿음은 모든 것이 분명해진 뒤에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을 때 한 걸음을 내딛는 데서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의 떠남은 그의 인생만 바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선택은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가 떠났기에 이삭이 태어났고 그가 순종했기에 야곱의 이야기가 시작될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의 순종은 한 세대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순종을 통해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까지 자신의 약속을 흘려보내십니다. 아브라함은 완벽해서 선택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부르심 앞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멈추지 않는 것, 하나님이 부르실 때 발걸음을 옮기는 것, 세대를 따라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떠남으로, 한 사람의 순종으로, 그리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하나님은 모세 앞에서 자신을 소개하실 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먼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이다 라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이 한 문장 안에는 시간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세대를 붙드시는 언약의 깊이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홀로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셔서 한 사람의 삶을 부르시고 그 부르심을 다음 세대로 이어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의 생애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삭에게로 그리고 야곱에게로 끊어지지 않고 이어졌습니다. 이것은 인간의 신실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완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지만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했고 기다리지 못해 인간적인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약속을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연약함 위에 자신의 신실하심을 덮으셨습니다. 이것이 세대를 잇는 믿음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의 강함 위에 세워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완전함 위에 유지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 자신 위에 세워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었다라고 과거형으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며 이삭의 하나님이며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현재형으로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미 죽었어도 하나님의 언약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은 과거에만 역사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말씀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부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대는 바뀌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바뀌지 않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브라함의 삶을 따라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을 시작하게 하셨는지 천천히 묵상해 보려 합니다. 다음으로는 떠나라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섰던 아브라함의 첫 믿음의 걸음을 말씀으로 이어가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여정은 떠난 순간부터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나섰지만 그의 앞에는 곧바로 기근이 찾아왔고 약속의 땅이라 불린 곳에서도 배고픔과 불안이 그를 흔들었습니다. 믿음의 길이라고 해서 항상 평탄한 길만 놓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걷는 길에는 더 많은 질문과 갈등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은 기근 앞에서 이집트로 내려갔고 그곳에서 두려움 때문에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 속이기도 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그의 삶에도 연약함과 실패의 순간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실수가 아니라 그 실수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거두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흔들림보다 자신의 언약에 더 신실하셨습니다. 사람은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세대를 잇는 믿음의 기초입니다. 믿음은 완벽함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이어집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힘으로 언약을 지켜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드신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실패의 이름이 아니라 약속의 시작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시 부르셨고 다시 약속하셨으며 다시 그의 장막 곁에 머무르셨습니다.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 이 약속은 눈앞의 현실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말씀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나이가 많았고 자녀를 낳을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현실의 가능성 위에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계산을 넘어 하나님의 능력 위에 세워집니다. 아브라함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말씀을 마음에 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시간을 건너 이삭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서두르지 않으셨습니다. 약속은 즉시 이루어지지 않았고 기다림의 시간은 길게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기다림 속에서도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동행하시며 그의 믿음을 다듬어 가셨습니다. 급한 믿음이 아니라 뿌리내린 믿음으로 세대를 따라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은 이처럼 시간 속에서 자라갑니다. 조급함이 아니라 인내로, 의심이 아니라 신뢰로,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